자, 교재는 113페이지 13번입니다. 자, 종범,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자, 종범은 종속범이죠. 따라서 종범의 고의는 정범의 행위가 구성요건 해당 행위라는 점에 대한 인식이 있으면 족합니다. 정범에 의해서 실현되는 구체적 내용까지는 요구되지 않아요. 자, 2번 가볼게요. 자, 2번 마지막 줄 보시게 되면 링크 나와 있죠. 링크 판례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링크 자체만 갖고서는 방조가 된다고 볼 수가 없었는데 원래 9월 달에 판례가 변경됐어요. 그래서 링크 행위만으로는 저작권 침해행위 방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갖고 계신 교재들 중에서는 이렇게 수정된 교재가 있을 것이고 수정되지 않은 교재가 있을 것인데 마지막에 없다라고 되어 있는 교재는 있다라고 이렇게 수정을 해 두시기 바래요. 그래서 있다라고 하시고 2번은 맞는 지문 됩니다. 자, 3번 볼게요. 자, 불모의 운동을 하겠다고 공갈 행위를 했다. 그쵸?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이 갑의 부탁을 받고 사진을 찍어주는 행위를 했다고 했을 때 공갈죄 방조가 된다고 봤습니다. 우리 판례는. 자, 맞는 지문이죠. 4번을 볼게요. 자, 도피죄의 기수가 이르고 나서야 갑이 범행을 인식한 A가 그 도피 상태를 이용하여 허위 자백을 유지하도록 하였다 했을 때 도피죄의 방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쵸? 안 된다 X. 자, 정답은 4번입니다. 자, 14번 가볼게요. 상상적 경합이 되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어요. 1번 유명한 판례죠. 그쵸? 자, 일단 강도를 했어요. 강도를 했는데 피해자가 내 얼굴을 알아요. 그래서 이 강도가 피해자를 죽여버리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질러 태워 죽인 거예요. 그랬을 때 강도가 불질러 태워 죽였으니까 일단은 강도살인이 될 것이죠. 근데 그 수단이 뭐였어요? 불태워 죽인 거예요. 그래서 현주 건조물 방화 치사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불태워 죽인 것은 행위가 한 개죠. 그쵸? 불태워 죽인 것은 행위가 한 개다 보니까 이 강도살인죄와 현주 건조물 방화치사죄는 행위가 한 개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게 한 개의 행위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상상적 경합이 됩니다. 정답은 기역번 동그라미죠. 자, 2번. 자, 초병이 뭐예요? 보초 쓰는 사람이야. 그쵸? 군대 초소에서 보초 쓰는 사람입니다. 초병이 일단 그 초소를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이탈을 하게 되면 이탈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수소 이탈죄가 되는 거예요. 이탈죄가 되고 여기서 기수가 됩니다.
자, 이 초병이 부대에 복귀하기 전에 별도의 군무를 기피를 할 목적으로 탈영했다는 거죠. 직무 이탈행위를 했죠. 그것은 별도의 고의를 가지고 또 다른 별개 행위를 한 것이기 때문에 탈영죄, 즉 직무이탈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수소이탈죄 하나, 그 다음 직무이탈했으니까 탈영죄가 되는 거죠. 이게 군무이탈죄가 하나. 그래서 각각 있고 고의도 각각 있고 행위도 각각 있기 때문에 이것은 실체적 경합이 됩니다. 그래서 상경은 아니죠. X. 자, 3번. 자, 피해자를 강제로 태우고 가면서 주먹으로 막 때려 반항을 억압했다. 그쵸? 그리고 현금 35만원을 뺏었죠? 뺏어서 타박상을 입혔습니다. 여기까지 무슨 죄? 자, 밑줄 그은 거. 강도죄의 고의로 때렸고 반항을 억압하여 35만원을 빼앗았는데 상해를 입혔잖아요. 그쵸? 이게 밑에 나와 있지? 강도 상해죄가 됩니다. 강도가 돈을 빼앗고 상해를 입혔으니까 강도 상해죄가 될 거예요. 그리고 강도 상해죄는 여기서 끝나요. 끝나요. 끝났어요. 자, 끝났고 그 다음에 뭐가 남았어요? 계속해서 15km 정도를 진행을 했다. 이게 뭐죠? 달리는 차량에서 하차 요구를 했는데 하차 요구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주행을 했잖아요. 그럼 뭐가 됩니까? 감금죄가 되죠. 감금죄는 계속범입니다. 계속범. 그래서 이것은 별도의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각각 따로따로 성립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실체적 경합이 돼요. 상경된다 X가 되죠. 자, 마지막. 이거 많이 봤지? 그렇지? 경찰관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아니한 채 피압수자에게 돌려주었다고 했을 때 증거인멸죄만 됩니다. 자기범에 해당되는 증거인멸죄만 될 뿐이지 부작위범은 성립하지 않는다. 직무유기죄는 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상경이 되는 것은 하나죠. 정답은 1번입니다. 15번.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어요. 자, 밀수품, 밀수출 대상 물품을 압수했다. 그 물품이 제3자의 소유에 속한다 하더라도 관세법상의 몰수 대상이 될 수 있을까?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몰수하고 압수는 요건이 달라요. 그렇죠? 요건이 다르고 또 우리 형소법에서 배우지? 뭐라고 배워요? 제3자의 소유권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3자의 소유물이라 할지라도 몰수 요건이 있으면 몰수할 수 있는 것이고, 나중에 이 소유자는 뭡니까? 점유권만 박탈되는 것이지 소유권 박탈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환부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는 것들, 그런 것들은 다 형소법에서 배웠을 거예요. 어쨌든 이것은 맞는 질문이죠.
2번 서로 물리적으로 결합되었다라고 했을 때 이때는 그 전부가 몰수 대상이 된다. 맞습니다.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다음 3번을 보시면 마지막 줄입니다. 처분가액을 정확히 알 수 없을 때에는 추징가액 시기는 뭐다? 평균 액수가 아니죠. 액수가 아니라 가장 낮을 때다. 가장 낮을 때. 왜 가장 낮을 때가 추징 액수가 될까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정확히 알 수 없다 했으니까 그때는 이 피고인에게 가장 유리한 시점에 해당되는 가장 낮은 때의 가격을 추징가액으로 합니다. 정답은 3번이죠. 4번 볼게요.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죠. 이것은 징벌적 성격이라 해서 징벌적 성격이기 때문에 밑에 이득을 취한 바 있든 없든 간에 징벌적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가액 전부를 추징을 명한다고 봤습니다. 자, 16번 가볼게요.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자, 집행유예네요. 재판 도중에 집행유예 기간이 경과를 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집행유예 기간 중에 범한 죄에 대해서 다시 집행유예 가능하죠? 뭐 쉬운 것이고 동그라미. 자, 2번 하나의 자유형에 대해서 일부는 실형 때리고 나머지는 집행유예 때린다. 가능합니까? 안 돼요. 안 된다. 왜요? 하나 죄니까. 그렇죠? 경합범일 때 두 개 이상의 죄일 땐 가능하지만 하나의 자유형일 때는 일부를 잘라서 실형 때리고 일부를 잘라서 집행유예 때리는 것은 본 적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안 돼요. 자, 3번 볼게요. 현역 군인이죠. 현역 군인. 성폭력 범죄 피고인에게 집행유예를 선고할 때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을 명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자, 집행유예는 그쵸? 집행유예 부과 시에는 보호관찰, 사회봉사명령, 수강명령을 모두 부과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누가 부과해요? 보호관찰, 사회봉사명령, 수강명령 누가 시행하지? 아, 보호관찰관이 하잖아요. 보호관찰관이 하잖아요. 근데 현역 군인은 이 현역이잖아요. 현역. 현역인데 사회인이 아니에요. 사회로 나오면 보호관찰관이 감시하지만 현역 군인이기 때문에 보호관찰관이 감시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건 군 헌병대에서 하잖아요. 군 헌병대에서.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보호관찰을 명할 수가 없다니까. 왜? 보호관찰관이 어떻게 현역 군인을 감시합니까? 그렇죠? 현역 군인은 현역이기 때문에 군부대 안에 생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반 보호관찰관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역 군인은 결국은 뭐다? 보호관찰을 현역 군인에게는, 이 사람에게는 보호관찰을 못하다 보니까 그를 전제로 한 뭐도 못한다고요? 전자장치 부착도 못한다. 전자장치 부착은 보호관찰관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호관찰을 못한다면 따라서 전자장치 부착도 할 수가 없다 이런 말이에요. 헌병대 합니까? 헌병대 하는 거 봤어? 못 봤잖아. 그쵸? 그래서 이것은 맞는 질문이죠. 자, 집행유예 받은 자가 유예기간이 무사히 경과했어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발생하죠? 여기 나와 있잖아. 형 선고 효력이 상실되는 효과를 주어지죠. 그쵸? 선고의 효력을 했어요. 선고의 형 선고 효력만 상실시키는 것이지 전과자였던 건 맞잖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것은 선거 이후의 결격 사유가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 X. 제가 하는 말 있잖아요. 그쵸? 뭐지? 남자, 여자 결혼했어요. 이혼했어요. 이혼했어요. 그래서 다시 솔로가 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혼인했다는 선고 효력은 상실됐단 말이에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 남자와 여자는 더 이상 수총각 수처녀가 아니잖아. 그쵸? 수총각 수처녀가 아니기 때문에 선고예를 못 때려요. 선고예는 수총각하고 수처녀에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했던 사람들이 다시 이혼해서 솔로가 되었다 하더라도 결혼했다는 흔적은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선고 효력이 상실되었다 하더라도 결혼했다는 흔적은 남아있기 때문에 수총각 수처녀가 아니라서 선고예를 못 때려요. 그런 얘기입니다. 답은 2번이죠. 자, 17번입니다. 상해죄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일까? 뭐 1번은 많이 봤지? 그쵸? 1, 2개월 동안 입원할 정도의 다리가 부러졌다. 3주간의 치료를 요하는 우측 흉부 자상을 입었다. 중상이 아니죠? 중상의 요건 아니기 때문에 중상해로 보지 않습니다. 불구, 불치, 난치, 질병 그게 아니잖아. 그쵸? 상해죄 성립에 있어서는 폭행에 대한 인식만 있으면 족하다는 게 판례입니다. 판례에 의한다고 했으니까. X. 상해를 가할 것까지는 요하지 않아요. 그건 학설 얘기지 판례 얘기가 아닙니다. 판례는 폭행에 대한 인식이 있으면 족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태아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행위는 임산부에 대한 상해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까? 없죠. 왜냐하면 태아는 산모 신체 일부가 아니에요. 낙태죄 조항이 엄연히 있는 마당에서 태아가 산모 신체의 일부로 보지 않는 현행법 규정하에 따랐을 때 신체 일부가 아니기 때문에 태아를 사망했다는 것 하더라도 임산부에 대한 상해라고 볼 수가 없다. 그렇게 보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리을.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뭐 낙태죄 일부 조항이 헌법 불합치 결정 났기 때문에 뭐 향후 판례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전부 다 낙태죄가 없어진 건 아닙니다. 뭐 일부가 없어진 것이. 근데 아직까지 과거의 판례에 따르게 되면 태아는 산모 신체 일부로 보지 않아요. 자, 1번 가볼게요. 자, 폭행죄, 전속폭행죄, 특수폭행죄는 모두 미수처벌 조항이 없다. 그래요? 없죠. 없어요. 상해죄는 있는데 폭행죄는 전속이든 특수든 간에 미수처벌 조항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맞는 지문입니다. 자, 미음번 판례는 어떤 거죠? 협박으로 을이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스스로가 신체를 손상했다. 이게 무슨 사건이에요? 콧등 절단 사건이지. 콧등 절단 사건. 이게 뭔 사건인지는 아셔야 돼요. 뭐 이건 제가 뭐 지금 모의고사 푸는데 이거 설명해 주고 수 있을 시간 없어요. 자, 그래서 자기 그 여성이 이 면도칼로 자기 콧등을 잘라버렸죠. 그랬을 때 우리 판례는 갑에게 뭘 인정했습니까? 중상해죄 간접정범 인정했죠. 간접정범. 그래서 상해죄가 되죠. 되지 않는다. X. 자, 위험한 물건인 소주병으로 한 번 쳐서 상해를 가하였고 흉기인 가위로서 피해자를 찔러 죽인다라고 협박을 했을 때 죄는 각각 될까? 아니면 하나만 될까? 뭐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판례가? 어? 이 지금 상해를 가하고 협박한 행위가 같은 시간대에 같은 장소에서 동일한 피해자에게 가해졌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상해죄만 될 뿐이지 별도로 협박죄는 성립하지 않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 흡수가 된다는 거예요. 상해죄 일죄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옳은 것은 두 개입니다. 답은 2번. 18번 갈게요. 자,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냈어요. 자, 협박죄에서 협박이라는 것은 공포심을 일으킬 정도이면 족하다고 보고 있죠. 그쵸? 그쵸? 여기까지 맞아요. 그 협박이 제3자의 법익을 침해하는 것을 내용으로 할 때는 협박죄가 성립을 할 여지가 없다. 성립합니다. 한다. X. 답은 1번이네요. 자, 2번 상습으로 협박, 전속협박, 특수협박죄를 범했을 때는 그 형의 2분의 1 가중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2분의 1 가중이 아닌 죄도 있어요. 2분의 1, 보통은 상습범일 때에는 전부 다 거의 다 2분의 1 가중이거든요. 근데 2분의 1 가중이 아닌 죄가 있다. 그거를 알아두셔야 돼요. 뭐 강도죄 같은 경우 가보게 되면 2분의 1 가중이 아니라 독자적으로 형량을 따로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협박죄는 기본범죄 2분의 1 가중이에요.
이건 많이 봤지? 갑정당의 당사를 폭파시켰다라고 했을 때 경찰관에 대해서는 협박죄가 되지 않는다는 건 다 아실 것이고, 세무조사 이렇게 말하면 사업하는 사람을 입장에서는 상당히 겁이 나요. 겁이 난다. 그래서 이거 세무조사 한번 하잖아. 탈탈 털어요. 탈탈 털면 거의 안 걸린 사람 없어요. 그러면 5년치를 다 토해내야 돼. 5년치를 몇 배씩 해서 토해내야 돼. 그럼 그 회사 망하는 거야. 자영업자나 사업하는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세무조사입니다. 그쵸? 자, 협박죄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정답은 1번. 자, 19번 갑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했죠. 이것도 많이 봤잖아. 수업을 듣는다는 것이 초등학생이 수업을 듣는 것은 이거 의무교육이잖아. 그쵸? 의무교육이기 때문에 이것은 업무가 아니에요. 업무. 업무방해죄 업무라고 볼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방해했다 하더라도 업무방해죄가 되질 않습니다. 2번 업무방해죄는 자유의사를 제압하기에 족한 세력이면 되는 거죠. 그쵸? 추상적 위험범위입니다. 현실적으로 방해될 필요까지 없어요. 이런 말 나오면 침해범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업무방해죄는 추상적 위험범위라서 현실적으로 제압되어야만 기소가 된다 하면 틀립니다. 3번 이것도 많이 봤죠. 주주로서 주총에 나가서 의결권 행사하는 것이 업무가 아니잖아. 그렇죠? 업무가 되지 않습니다. 방해했다 하더라도 업무방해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삼성전자 주식을 한 주라도 갖고 있으면 주주가 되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주주가. 아시겠어요? 나중에 주총에서 오라 그래요. 주주할 때, 주주총회 할 때 주주들 오라 그런단 말이에요. 안 가도 되지만 몇 주 갖고 있는 사람 안 가도 되잖아. 그렇죠? 근데 많이 보유한 사람들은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소리 한단 말이에요. 그치? 근데 그것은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다는 게 업무입니까? 뭐 직장인입니까? 그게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주주는 업무자가 아니에요. 업무자가 아니다. 정답은 3번이죠. 자, 카페 회원들과 공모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특정 신문들의 광고를 게재하는 광고주들에게 불매운동의 일환으로서 광고 중단 압박을 했네요. 그러면 광고주들에게 불매운동 하겠다고 해서 광고 중단 압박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광고주들에 대한 뭐가 될 수 있어요? 업무방해죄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렇지만 신문사들에 대해서는 업무방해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쵸? 이 신문사는 뭐 딴 회사 광고 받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신문사들에 대해서는 죄가 되지 않고 이 광고주들에 대해서만 죄가 된다 이 뜻입니다. 정답은 3번이죠.
자, 20번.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했어요. 이것도 많이 봤죠? 그쵸? 상습절도죄를 범한 자가 그 수단으로서 주거 안에 주거에 침입했다고 했습니다. 야간 아닙니다. 야간은 야주절이 따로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주거 침입해서 하게 되면 야주절 일죄로 처벌할 수가 있지만 주간에는 야주절 그런 죄가 없어요. 그래서 경합범이 돼요. 경합범. 그래서 밑에 보시게 되면 상습절도죄에 흡수가 되어서 별도의 죄가 되지 않는다가 아니라 별도의 죄가 되는 거예요. 경합범이 되는 거예요. X. 자, 무단 침입했다는 사실로 이미 유죄 판결 한번 딱 받았어요. 근데 나가라고 했는데 안 나가요. 계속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랬을 때는 요 두 번째 줄 퇴거하지 아니한 채 계속해서 주택에 주거하고 있는 것은 죄가 됩니까? 안 됩니까? 별도로 죄가 되죠. 별도로 주거침입죄가 되는 거예요. 안 된다. X. 여기서 이 부분을, 요 부분 퇴거하지 않고 계속 주택에 거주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퇴거불응죄 안 돼요. 퇴거불응죄는 주체가 적법하게 또는 과실로 침입한 자만이 주체가 되는 것이지 이거는 불법이잖아요. 불법. 불법이기 때문에 퇴거불응죄의 주체에서 탈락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거침입죄가 되는 거예요. 3번. 자, 14일이 넘을 수 있을 정도라고 한다. 그쵸? 이것은 경계, 그쵸? 위요지가 되는 것이 아니죠. 그쵸? 주거침입죄 객체라고 볼 수가 없다. 이게 뭐지? 요 14일이 넘을 수 있을 정도라고 하는 것이 공터야, 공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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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 놀이터 이런데. 그쵸? 그런 것 부분은 누구나 통상의 보행으로 경계를 14일이 넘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들어갔다고 해서 죄가 되는 것은 아니다. 이 뜻이죠. 동그라미. 4번을 보시면 자, 사용자의 직장 폐쇄가 정당한 쟁행위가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를 가지고 죄 여부를 따지라 그랬어요. 정당한 쟁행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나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퇴거불응죄가 안 돼요. 그쵸? X 된다 했으니까 X입니다. 답은 3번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